안젤리또인데 요렇게 가지가 3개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작아도 나는 꽃대를 좀 기다릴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2만원짜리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농입니다. 배농도 이 더위에 휴가를 갔다가 돌아오면서 신닌기아를 좀 데려왔는데요. 저희 집 아이들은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이제 성장하는 단계고, 지금 농장에는 좀 좋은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좀 데려왔습니다. 여름엔 그래도 신닌기아만한 꽃이 없으니까 감자만한 구근이, 요 아이들은 작은 감자만한 구근이 들어있는 한 1, 2년은 넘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야 그 정도 제가 쇼츠에 올린 그 구근만 해지거든요. 1년 6개월에서 1년 안쪽인 거는 새끼손톱만 해요. 근데 얘네들은 애기 감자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줄기도 여러 개가 나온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꽃이 정말 다발로 폈습니다. 얘는 제니퍼인데요. 제니퍼가 요렇게 꽃이 폈어요. 새 아이들이 본품이 갈 거예요. 지금 영상 속에 있는 아이들이 갑니다. 요 세 아이가 있으니까 제니퍼 3개 중에 하나가 갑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리사입니다. 리사. 아, 꽃이 겹꽃이 정말 탐스럽게 겹이 났죠? 요 아이 리사는 요 아이가 1번으로 갑니다. 요렇게 시원찮은 거는 조금씩 요렇게 시든 잎은 제가 떼주는 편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 그리고 얘는 서프라이즈입니다. 아, 정말 색감이 예쁘죠? 귀엽습니다. 아주 점박이가. 그리고 요 아이는 스파이시 립이라고 저도 오랫동안 판매를 했고 판매 중에서도 인기가 정말 많은 종이에요. 얘는 사실 색깔이 지금 연하잖아요. 그러니까 농장에서 조금 햇볕이 덜 보는 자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얘를 기억하기로는 겹으로 피고 찐핑크예요. 찐핑크, 철쭉색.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애기순도 여러 개 나와 있고요. 구근 사이즈 좋습니다. 스파이시 립도 이 두 아이 랜덤으로 갑니다. 심심 안젤리또는 하얀색의 요런 점박이에요. 심심 안젤리또만의 또 심심 시리즈는 가격이 좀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하지만 요렇게 가지가 여러 개, 구근이 좀 크단 얘기입니다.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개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겹이 보라 겹이 참 예쁘죠. 화형도 커요. 얘는 꽃 화형이 일반보다 좀 큽니다. 여기 보시면 좀 다르죠. 이렇게 화형이 굉장히 크죠. 어케리어스는 화형이 굉장히 큰 아이 중에 하나예요. 요렇게 그리고 애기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안에. 그래서 삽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삽목도 생각보다 잘 됩니다. 얘는 와일드 체리입니다. 정말 예쁘죠? 요렇게 와일드 체리는 체리 색깔이면서 겹으로도 홀로도 요렇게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얘는 웜홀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게 참 하늘하늘하니 예쁘더라고요. 우리 스카프에서는 글로리 같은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 아이 웜홀입니다. 두 아이 중에 랜덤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애기순들이 많아요. 구근이 꽤 커요. 저기 보이기도 크게 보입니다. 제가 판매 중에 처음인 것 같은데요. 다크 엘리프입니다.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색상이 다크예요. 이렇게 다크 보라입니다. 요렇게 꽃대 여러 개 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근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구근이 굉장히 큽니다. 아, 애기 감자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더블 스위트. 안쪽에 이 붉은색이 너무 예쁩니다. 우리 신시아 같은 경우도 안쪽에 붉은색이 참 예쁘잖아요. 이 더블 스위트도 이렇게 안쪽에 붉은색이 매력 있는 아이랍니다. 구근 모두 좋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애기 감자만 해요. 얘도 서프라이즈인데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가지예요. 구근이 크다는 이야기겠죠. 얘는 샤이 라일락. 요게 아주 매력 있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샤이 라일락. 그리고 얘는 미리암지입니다. 미리암지는 우리 스카프에서는 좀 보기 힘든 요렇게 무슨 나팔꽃처럼, 여기가 나팔꽃처럼 이렇게 세로 줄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좀 특이한 아이고 이렇게 구근이 큽니다. 보세요. 애기 감자가 아니죠. 이거는 애기 감자보다 훨씬 큽니다. 이렇게 엄청 크죠. 이 안쪽에는 아마 더 클 겁니다. 얘도 <laughs> 구근이 가득하죠. 오케리어스 꽃대 말도 못합니다. 얘는 매직 파운틴입니다. 와, 요 가운데 너무 예쁘게 폈죠. 요 아이가 아주 너무 예쁘게 폈어요. 아, 매직 파운틴이 아주 이렇게 가지 삽목해 주실 분 가지 엄청 많아요. 구근이 큽니다. 이런 아이들은 가지가 많다는 건 가지가 지금 4가지잖아요. 자르지 않고 모두 보내드릴 거예요.
얘는 타우루스. 타우루스는 이 화형이 큽니다. 겹이면서 흔한 것 같지만 이런 순한 아이들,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가지 굉장히 많죠. 삽목하시기 좋고 구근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는 펜니 프리보이 잘 없는 아이죠. 그래서 가지 한번 봐주세요. 가지가 이렇게 4개씩이나 있습니다. 가격 비싼 거 아닙니다. 얘는 스톤 조지아. 제가 사실 이 스톤 조지아 스톤 시리즈 중에는 스톤 율리아가 유명하지만 이 스톤 조지아가 참 예쁘거든요. 요렇게 꽃을 두 개 함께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 스톤 조지아의 매력이 있습니다.
이 샤샤꽃이 요번에 더 예쁘게 핀 것 같습니다. 무슨 팝콘처럼 이렇게 겹겹이 정말 예쁩니다. 샤샤. 원래 샤샤는 살짝 핑크 톤이 있는데 요거는 흰 꽃처럼 폈지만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요. 요 안에 점박이, 샤샤만의 점박이, 핑크 점박이들이 살짝 보이고 있죠. 아직 완벽하게 꽃이 개화된 상태는 아니고요. 이제 피는 중입니다.
얘는 지금 제가 꽃을 오다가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꽃을 못 보여, 아마 살짝 담아놓은 게 있으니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파티 드레스입니다. 요거 특가로 10,000원의 행복. 얘도 하얀색 요렇게 털 같은 하얀색 꽃 너무 예쁘잖아요. 얘는 알소비아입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요렇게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써니벨 주황색 겹꽃이거든요. 이 신닌기아 얘는 중형종이에요. 미니 아닙니다. 써니벨. 그리고 신시아 예쁜 건 다 아실 것 같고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습니다. 신시아 한 점. 그리고 샤벳 레몬입니다. 가지 진짜 많죠. 구근 진짜 큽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구근이 감자, 중형종 감자만한 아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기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사이즈 좋아요. 샤벳 레몬입니다.
꽃 있는 아이들은 개별가 25,000원씩이지만 제가 키운 요렇게 인제 구근은 굉장히 애기 감자만 하고요. 인제 새순이 올라와서 요렇게 새로운 꽃을 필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아이들은 지금 균일가 2만원에 하고 있습니다. 어떤 아이든 원하시는 아이 있으면 연락 주시면 균일가 2만원이니까 꽃이 없는 아이들은 2만원씩입니다. 얘네들도 구근이 애기 감자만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가 여러 가지가 올라오고 있어요. 몸이 작다고 해서 이렇게 작은 아이 꽃대가 다글다글 올라오면 더 예쁠 겁니다. 요런 키우는 재미가 있잖아요. 얘도 안젤리토인데 요렇게 가지가 3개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작아도 나는 꽃대를 좀 기다릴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2만원짜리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